이혜선. 재료 더 샀다.
우와. 우와.
짜잔. 아니, 밥을 안 먹고 헤어진다고 아홉 시에?
우리 두 시간 했어?
그래. 배고파서 죽어.
죽지.
그럼 밥 먹으면 돼.
들한테도 얘기해. A룸.
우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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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라라, 따라라라. 우와, 우와, 우와. 안녕. 우리 빼빼로 만들긴 그만두고 사진 찍어야 하는 거 아니야?
빨리 불을 켜.
생일이야. 우와, 우와,
짜란.
눈부시지?
우와, 이거 진짜
완전 눈부시지?
바로바로
여보세요?
바로바로
지금 도착했어.
사진 찍자고!
장난하고.
봐봐, 이거 막 넘기려고 그러잖아. 무서워. 무서워, 무서워. 흘렀다.
아. 음. 아, 노래 꺼줘.
왜?
감성 동영상 찍기.
음, 짜잔. 짜잔. 공장이요, 공장.
야, 찍지 마. 지금 꼴이 안 돼.
공장이요, 공장. 이게 뭐야. 친구들이 만든 거.
<laughs> 뭔가 열받네.
<laughs>
그건 내 두피 보여주는 거 아니야?
이게 뭐야?
조용히.
너가 흘러 내려, 내려가고 있네?
귀엽다.
친구야, 이게 뭐야?
저리 꺼져줄래?
친구야, 이거 뭐야?
너 누구니? 옆반 아니니?
이거 뭐야?
저리 꺼져줄래?
짜잔. 유튜브. 내 빼빼롱. 청소하는 혜선이. 짠. 내 빼빼로들. 우와. 짜잔. 커플 치즈 사과.
무슨 라면이시죠?
오징어 짬뽕 오짬입니다.
저 오늘 참깨라면 처음 먹어봐요.
아,
왜 한강 오면 무조건 같은, 같은 라면 먹는데 뭘 먹었더라?
무조건 신라면?
신라면 안 먹어. 왜냐면 집에서 항상 신라면을 먹기 때문에 한강 와서는 진짬뽕 아니면 열라면 이거 두 개만 먹어봤습니다.
음, 진짬뽕. 안성탕면? 네. 음.
여기 앞에 한번 찍어주세요.
와,
아니, 오른쪽을 찍어야지.
와.
계단에 앉아서 먹어야 되나?
이게 맞아?
먹을래?
계단에?
다들 바지가 어떻게 돼?
바지.
검은 바지.
김치맛.
<laughs>
<laughs> 그거겠냐고요. 아니면은 저기 두 명, 여기 두 명.
여기. 그, 그거 할까? 멀리서 말하기? 잘 들려?
아, 들려.
그러면 그냥 그럴까?
<laughs>
해가지고 먹지를. 와, 야, 이, 이런 한강뷰를 냅두고.
와.
네. 라면부터 만들자. 왜 부쉈어?
내가, 내가 안 부셨어.
알겠어.
내가 부셔졌다고 했잖아. 부셨다고 하지 않았어.
알았어. 왜 이렇게 억울해. 나 뭐 넣어야 돼? 이거 뭐 넣어야 돼?
다 넣어야 돼.
이 기름도?
기름은 마지막에.
이것도 지금 넣어?
응.
얘 야채 못 빼?
들어가 있지.
아이씨, 앞으로 참깨라면 안 먹을래.
응.
나는 후레이크 안 넣는단 말이야.
오짬도 못 먹겠다. 오징어랑 후레이크랑 야채랑 같이 해서.
같이 있어? 그럼 나 오징어를 안 먹어.
헐.
스프만 넣어. 그, 같이 있어, 우. 하고. 왜 여기만 돼? 아, 이거 하나씩 해야 되나 봐. 이렇게 내려놓고, 조리 시작. 그 다음에, 됐다. 응?
너 걸로 이미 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응?
<laughs>
그러면 여기다 해야겠다.
아.
이렇게 오줌처럼 나와.
<laughs> 왜 그런 말을 해?
잘라줘.
<laughs> 싫어.
스프를 풀어줍니다. 어머, 저기는 라면이 반조각이 났네?
헐.
애들 거. 얘는 뭐 샀어?
신라면?
응. 참깨, 오짬, 신라면?
<laughs> 뭐야?
<laughs> 모르니까 <laughs> 물음표 붙여준 거지. 먹어. <laughs> 한강뷰. 우와, 예쁜데?
짠. 쟤네도. 하, 우린 핫바 먹고 올게.
먹고 올 거야?
응. 먹고 갈게.
먹고 가?
집에.
집에? 나 샌드위치 남아있는데? <laughs> 또 버리고 가 그냥?
<laughs> 기부하는 거지. 아, 모래 누가 깔아놓은 거야, 진짜. 으, 불편해.
왜 이렇게 싫어해?
아, 보대 신발에 다 들어간다고.
아, 맞네.
그래. 난 또 헐랭 구대란 말이야.
<laughs>
다 뜯어야 돼?
난 다 뜯었어. 아, 휴지 가져올 걸, 걔네한테.
아, 갔다 오자, 사십 초 동안.
응.
와요, 와요.
어, 안 뜯었네?
응.
이거 어떡하지?
이거 뭐 했는데?
<laughs> 고마워.
뭐야?
<laughs> 뭐야.
보여준 거야. 별로 안 뜨거운데?
아, 아, 뜨거. 오! 내 앞에 거미가.
으.
오, 조심.
짠, 치즈 소세지. 치즈 삐져나왔다. 이에서 온 거. 한 입. 자, 제가 한 입 먹어볼 텐데요.
먹어볼 텐데요.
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먹어보겠습니다.
하나, 둘, 얌, 얌. 아, 짠! 짠. 뭔가 이상한데. 이상해.
이게 뭐야?
얘들아, 이것 좀 먹을래? 좀 뜨거워.
<laughs>
와, 맛있다.
맛있지?
응.
응, 돼지 벌써 반이나 먹었다. 아니네.
야! <laughs> 여자한테 나와줬잖아.
<laughs> 알아.
<laughs>
<laughs> 왜 그렇게 화내? 유, 유댕이? 유딩? 얼댕!
얼딩!
얼딩?
왜 이렇게 뿌예?
원래 그래.
그런가 보다.
잘.
<laughs> 내가 아까 확인했는데.
<laughs> 뭐였을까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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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공유하는 장면? 핫도그? 응?
사진 찍자고.
아.